본명 이지은 아이유의 의미는 너와 내가 음악으로 하나가 된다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이천팔 년 십육 세의 나이로 미아로 데뷔해 리스너들 사이에서는 만만찮은 신인이 나타났다는 평을 들었지만 대중들의 호응을 얻지는 못하였습니다. 참고로 한국문화콘텐츠진흥원에서 십일월에 우수 신인 음반에 선정되었습니다. 데뷔 앨범의 반응을 의식한 듯 정규 일 집의 Boo는 발랄한 이미지의 댄스곡으로 이미지 변신을 하였으며 멜론 차트 연간 육십육 위를 기록하여 준수한 성적을 받았습니다. 통통 튀는 댄스곡 마시멜로우를 발매하며 거대 마시멜로우 인형들과 음악방송에 나와 인기가 상승했고 젊은 남성 팬덤을 구축했습니다. 언론에서는 소녀 디바라는 수식어를 붙여주었습니다. 임슬옹과 듀엣으로 부른 잔소리로 첫 음악방송 일 위를 하며 제대로 주목받기 시작했고 에스비에스 영웅호걸로 첫 고정 예능에 들어가며 첫 회부터 인기투표 일 위를 하고 인지도를 쌓아가던 중 십이월 메가 히트곡인 좋은 날 이 발매된 하루 만에 모든 음원 차트 일 위를 하고 문근영을 잇는 국민 여동생의 타이틀을 획득하게 되었으며 클라이맥스의 삼 단 고음 열풍으로 아이유 세 글자를 대중들에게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빌보드에서는 이천십 년대 최고의 K-pop 일 위로 선정했습니다. 타이틀곡 너랑 나를 발매하며 멜론 차트와 뮤직뱅크에서 육 주 연속 일 위를 하며 압도적인 성과를 보였고 한국갤럽 이천십일 년 올해를 빛낸 가수 오 위에 등극하였으며 열여덟 건의 광고 계약으로 씨에프퀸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드림하이로 첫 연기 활동을 시작했으며 최고다 이순신으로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에서 여자 신인상과 베스트 커플상을 받고 프로듀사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 나의 아저씨로 연기력 호평을 받으며 영화 브로커에 캐스팅되었고 칸 영화제에 초청되어 칸의 레드카펫을 밟기도 했습니다. 타이틀곡 분홍신의 음원 차트 일 위와 함께 수록곡을 차트에 줄 세웠으며 이미지 변신에도 성공하고 빌보드 이천십 년대 최고의 K-pop 앨범 이 위에 선정됩니다. 자작곡 금요일에 만나요 가 데이트를 치며 구십육 주간 멜론 차트인을 하며 박효신의 야생화 이전 최장 기간 롱런 곡이 되었고 싱어송라이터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리얼 앨범의 수록곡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가 매년 크리스마스 차트인하고 있으며 하이포어의 듀엣곡 봄 사랑 벚꽃 말고는 장범준의 벚꽃 엔딩과 함께 매년 봄 차트인되는 대표적 연금곡입니다. 전곡 작사와 최초 프로듀싱을 맡은 앨범이 스물셋을 필두로 발매와 동시에 각종 음원 차트 일 위를 석권했으며 무한도전 영동고속도로 가요제에서 박명수와 레옹을 선보이며 압도적인 음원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아이유는 태양의 팬이라고 하며 무한도전 가수 소개 시 한 번에 태양의 목소리를 맞췄습니다. 팬들을 위한 선물 마음은 매 콘서트마다 함께 떼창을 하며 소중한 팬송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다가 주된 후기인 아이유 콘서트는 수많은 히트곡을 보유하여 팬덤뿐만 아니라 대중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콘서트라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케이에스피오돔에서 한국 여자 가수로서는 역대 최대 규모 공연을 하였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일 회 사만 사천여 명을 동원하는 서울올림픽 주경기장에서 개최하며 한국 여자 가수 최초 입성이라는 기념비적 기록을 세웠고 한국 여자 가수 역대 최대 규모 공연 기록인 본인의 기록을 갱신하게 되었습니다. 아이유 팬덤의 이름은 유애나로 초기에는 남성의 비중이 압도적이었지만 현재는 오십 대 오십에 가까운 비율을 보여주며 연령대 또한 초등학생부터 오십 대 이상 중장년까지 다양합니다. 데뷔 초 남성 팬들은 건빵이며 여성 팬들은 별사탕, 안티 팬들은 우유라고 표현했습니다.
멜론의 칼럼에 따르면 이천십 년대는 아이유의 시대였으며 십 년간 많은 아티스트들이 등장하고 주목받았지만 아이유의 자리는 오히려 굳건하다고 표현하였으며 김지수 문화전문기자는 아이유는 베스트셀러이자 스테디셀러다 라고 평하였습니다. 십수년째 최정상을 한결같음으로 지키고 있어 최정상이라는 말은 숱하여도 전성기를 특정하는 언급은 좀처럼 없으며 하나의 브랜드이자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잡았습니다.
나는 내가 여전히 좋고 내가 여전히 소중하고 앞으로 내가 나로 살 수 있는 게 좋으니까 난 다른 사람으로 살고 싶지 않으니까.
어, 음, 음.
대답을 하자면 행복하죠. 물론 뭐 당연히 뭐 슬픈 날도 있고 힘든 날도 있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